변화산, 그 빛을 따라 세상 속으로. 앞이 캄캄하다. 무수히 쌓인 전공서적과 취업 관련 자료들, 그리고 복잡하게 얽힌 관계들. 믿음이라는 게 내 삶에 정말 답이 될 수 있을까? 여기, 이 현실 속에서? 소그룹 모임에서 리더가 누가복음 9장 변화산 이야기를 나눈다. 예수님께서 베드로, 요한, 야고보를 데리시고 산에 올라가 기도하실 새 용모가 변화되고 그 옷이 희어져 광채가 나더라. 지호는 속으로 생각한다. 황홀한 이야기네. 근데 나랑 무슨 상관이지? 지호의 눈이 감긴다. 상상 속에 변화산 정상, 황홀한 빛 가운데 예수님은 모세, 엘리야와 함께 대화하신다. 그 주제는 다름 아닌 예루살렘에서 별세하실 것, 즉 십자가였다. 지호는 생각한다. 가장 빛나는 순간에도 고난과 사명을 생각하셨구나. 주여, 우리가 여기 있는 것이 좋사오니. 베드로가 외친다. 이 아름다운 산 정상에 초막 셋을 짓고 영원히 머물고 싶다는 고백. 지호는 베드로의 모습에서 현실의 고통을 외면하고 신앙의 황홀경에만 머물고 싶어하는 자신의 본성을 발견한다. 그래, 나도 도망치고 싶어. 묵상으로 얻은 황홀감에 사로잡히지 않기 위해 지호는 관련된 신학서적을 찾아본다. 펼쳐든 책의 한 구절이 그의 눈을 붙잡는다. 변화산은 도피처가 아니다. 그것은 다가올 고난을 위한 준비이며 산 아래 세상 속에서 감당해야 할 사명을 재확인하는 자리다. 지호는 준비, 사명이라는 단어를 천천히 되새긴다. 다시 묵상 속으로. 구름 속에서 하나님의 음성이 들려온다. 이는 나의 아들 곧 택함을 받은 자니 너희는 그의 말을 들으라. 모세도 엘리야도 아닌 오직 예수님. 세상의 모든 기준과 성공의 목소리를 뒤로하고 이제는 오직 예수님의 말씀에만 순종하라는 거룩한 깨달음이 지호에게 임한다. 소리가 그침에 오직 예수만 보이더라. 황홀한 순간은 끝났다. 지호는 상상 속의 산을 내려오는 예수님을 뒤따른다. 화려한 빛은 사라졌지만 이제 예수님만이 지호의 발걸음을 인도하는 유일한 방향이 되었다. 산 아래, 나의 세상으로. 다시 현실. 지호는 책상 앞에 앉아 취업 준비 서류와 관계 속에서 오는 복잡한 메시지들을 바라본다. 내 삶의 산 아래는 바로 여기구나. 나의 현실, 취업, 관계, 미래, 이 복음을 살아내야 할 사명의 자리임을 인식한다. 산 위에서의 깨달음이 산 아래의 삶을 바꿀 것이다. 캠퍼스에서, 동아리방에서, 카페에서 지호는 이제 그의 말을 따르는 작은 순종을 실천하기 시작한다. 취업 경쟁으로 날카로워진 친구에게 따뜻한 격려의 말을 건네고 복잡한 과제 속에서 정직하게 임하며 힘든 관계 속에서도 먼저 다가간다. 변화산의 빛이 그의 일상 속에서 작은 불빛으로 타오르기 시작한다. 오직 예수만 바라보며 걷는다. 이제 취업도, 진로도, 관계도 두려움의 대상이 아니다. 그 빛을 따라 나도 누군가의 꿈을 응원하는 세상을 변화시키는 작은 통로가 되고 싶다. 지호의 얼굴에 희망과 결단이 가득하다.